어머니한테 피아니스트가 되겠다고 하니까 예, 동시에 과장 제 건축 모토이기도 하고요.
뭐 기가 입사함과 동시에 시니어 디자이너. 네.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Bonjour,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누구랑 함께 하는지 아세요? 정말 특별한 분이신데요. 최근에 미국 건축가협회 에이아이에이의 명예회원이 되신 홍태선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과 한국에서 설계를 하고 있는 YKH 대표 홍태선입니다.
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대표님. 대표님, 건축가이신데 제가 알기에는 십 대에는 피아노를 치고 또 피아니스트가 되기 원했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서 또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었었어요?
네, 제가 어렸을 때 미국에 이민 갔습니다.
네. 네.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요.
중삼 때, 네.
예, 부모님은 먼저 칠십삼 년도쯤에 들어가시고 저희는 이제 비자가 안 나와서 팔십 년 일월 일일 날 갔는데요.
가셨고, 네. <laughs> 네. 네.
그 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도 있었고 굉장히 어수선한 때였거든요.
음흠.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계엄령도 떨어지고 저희는 이제 부모랑 완전히 헤어질 줄 알았는데, 어, 다행히 이제 비자가 나와서 일월 일일 날 도착하자마자 그 다음 날 아버지가 학교를 가라는 거예요.
네. 예. 어, 세상에 도착하나?
<laughs> 그래서 저희들 이제 네 명이 다 학교에 들어갔는데 어느 정도 적응을 하니까 이제 보딩 스쿨에 도전을 하라는 거예요.
<laughs> 어. 네. 네. 아, 예.
그래서 저희가 갔는데 워낙 영어를 못하니까 네네, 저희 누나, 내 동생, 저 갔는데 다 떨어지고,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그 사람 다, 바, 바지자락을 잡으면서 어떻게 한 명이라도 좀 들어가면 안 되겠느냐.
그쵸, 처음에. 예. 어. <laughs> 어떡해. 어. 어. 네.
그래서 좀 미안했던지 그래도 수학 점수가 높았던 저를 이제, 이제 들어가게 됐고요.
예. 네.
근데 그 학교가 되게 유명한 이제 크랜브룩이라고 되게 유명한 보딩 스쿨인데 미시간에 있습니다.
예. 네. 네.
거기는 이제 bilingual 그 코스가 없어서 영어 책을 하루에 한 권씩 <clears throat> 읽어서 하크니스 테이블이라는 데서 discussion을 하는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영어를 안 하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이 학년 때부터 피아노를 쳤었거든요.
없었어요. 아. 그런 것이요. 네. 그쵸. 아.
그래서 이제 피아노하고 미술에 이제 전념을 한 거죠.
예.
어, 제가 피아니스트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머님한테 부탁해서 매주 이제 레베카 플로맨이라고 되게 유명한 선생님한테 사사를 받았는데 그분의 제자들이 다 줄리아드 이런 데 가는 분이었어요.
아. 음. 사살도 받고, 예. 어.
그래서 되게 좀 괜찮게 쳤었는데 어머니한테 피아니스트가 되겠다고 하니까 <laughs> 너, 네, 너 미쳤냐.
어. 예. 뭐 기겁을 하셨겠네요.
<laughs> 너 같은 수준에.
그렇죠. 어.
그러면서 그냥 의대나 가라 그래가지고요.
어.
미시간하고 그 다음에 오블린이라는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오블린이 되게 유명한 conservatory가 있습니다.
예. 네, 오블린에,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피아노하고 의예과를 이제 복수 전공으로 하려고 들어갔는데 첫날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하다, 예.
너 그만두라고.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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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너의 실력 갖고는 안 된다. 베이스가 너무 약하니까.
약하다. 아.
그래도 제가 꾸역꾸역 이 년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피아노하고 파인 아트를 마이너를 하고 전공은 이제 의예과를 예, 했습니다.
네. 하고, 그다음 전공은 의대.
근데 이제 제가 결정적으로 이제 의대를 안 가게 된 이유가 어 제가 이제 그 매 여름마다 인턴십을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삼 학년 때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와, 예. 예. 네. 예. 음흠. 예. 네.
제 연구 제목이 그러니까 이제 남성 호르몬이 알코올을 먹, 마시면 늘어나서 난폭해진다는 거였어요.
네. 음흠. 어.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시험을 하려면 어, 매번 오 분마다 피를 뽑아야 돼요.
<laughs> 어. 네. 어.
그리고 알코올을 집어넣고 피를 뽑고.
어.
그러니까 피를 집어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입증을 해야죠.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남성 쥐니까 요만한데 여성 쥐는 되게 커요.
네. 어허.
가격은 똑같고.
예.
그래서 여성 쥐를 잡아다가 French guillotine에다가 집어넣고 그냥 죽여가지고 피를 뽑는 그거를 삼 개월을 했어요.
예. 죽여서. 어허.
그리고 남성 쥐를 이제 수술을 하다 보면 그냥 쥐가 죽어 있는 거예요.
어. 그쵸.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사람을 죽이면 어떻게 할까?
어.
이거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의사의 꿈을 접고 제가 뭘 해야 될까 부모님한테 얘기는 안 하고 그러다가 이제 월가에도 월스트리트 apply하고 여러 군데 다 했어요.
네. 예. 아.
그래서 시험도 한 네 가지를 치고.
예. 어허.
근데 어느 날 제가 이제 그렇게 고심하고 있는 차에 우리 아트 선생이 에트나 타카라고 유명한 조각 선생인데 저한테 야, 너한테 딱 맞는 게 하나 있다.
예. 네. 네.
그게 바로 건축이다. 그때 저는 건축을 처음 들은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조금 전에 저기 대표님 말씀하실 때 그렇게 의대를 가라고 하셨던 부모님의 말씀을 올리고 살짝 이제 딴 길로 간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건축을 공부하는 걸 알으셨을 때 부모님의 반응은 어땠어요?
음. 처음에 저는 얘기를 못했죠.
그쵸.
예, 그냥 의과대학은 떨어졌다.
어. <laughs> 어, 그쵸.
떨어진 사람한테 뭐라 그럽니까? 그래서 너 뭐 할래? 그래서 아, 여름이니까 제가 맨하탄에 가서 일도 하고 좀 정신을 좀 차려 보겠습니다.
어. 어허.
그리고 나서 이제 제 여자친구네 집에 가서 하버드에 삼 개월을 하고 부모님이 너 뭐 하냐?
아, 그쵸. 아하.
그래서 아, 나 근데 하버드 교수 밑에 들어가서 일을 잡았다. 그러니까 뭐냐?
와.
그래서 건축이라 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건축을 했냐?
어. 글쎄, 갑자기?
그래서 그래서 아, 나 건축을 좀 관심이 있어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랬더니 그때 오케이 하시더라고. 하버드 교수 밑에 일하니까.
아. 아.
<laughs>
그다음에 대표님, 스물여덟 살 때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또 뉴욕 그 세계 무역센터를 건축한 그 야마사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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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노루 그 회사에 들어가시게 됐는데요. 어떻게 그쪽에서 러브콜을 받았고 그쪽으로 그렇게 입문하게 된 계기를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제 되게 특이한 일이 있었는데 이십, 구십이 년도에 제가 이제 졸업을 했는데 그때가 예일대 졸업할 때요.
네. 네. 네.
가장 어, 안 좋은 불황이었어요. 미국 전체가. 그래서 신입사원들을 하나도 안 뽑는다는 거예요.
아하.
뉴욕 뭐 어딜 다 apply 했는데.
어. 어딜 다.
그래서 제가 아, 뭐 이렇게 좋은 학교 나왔는데 학 잡도 못 잡고 그럴까 봐 부모님한테 또 돌아갔죠.
아. 어, 글쎄 말이야. 어.
그래서 너 왜 왔냐 그랬더니, 아, 제가 아무래도 지금 창업을 해야 되겠다고.
어허. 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너 무슨 너 라이센스도 없는데 창업하냐 그래서 돈을 한 삼만 불만 빌려주면 내가 창업을 하고 안 되면 내가 다른 일을 하겠다.
어허. 음음. 네. 네.
그랬더니 이제 받아가지고 저는 이제 그 동네 건축사를 제가 인터뷰하러 다닌 거죠.
예. 예.
아, 왜냐면 원맨 오피스 있잖아요.
와. 어.
그리고 힘든 회사들.
그렇죠. 예예. 어.
근데 어느 다들 문전박대를 했는데 어느 한 사람만 오케이를 한 거예요.
예.
근데 그분이 야마사키에서 오래 일했던 탐 팔러스라는 분이었습니다.
그냥 아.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제가 돈을 딱 내려놓고 네 파트너가 데려왔다.
아. <laughs> 와.
그랬더니 <laughs> 그 돈을 보더니 그 사람이 오케이 한 거예요.
아. 어 그쵸.
그래서 그 다음 날로 제가 파트너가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마케팅 담당해가지고 일을 따러 다녔는데 일이 안 잡히더라고.
어. 예.
쉽지 않아가지고.
그렇죠.
예.
멘팅에 해당하죠.
네네네.
어.
그때 야마사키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연락이 온 거예요?
예. 아, 너의 파트너가 한국 사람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지금 한국에 공모전을 하는데 인천 버스 터미널이라고.
아 필요하다.
네.
아.
그래서 이제 너 필요하다.
음.
그래서 내가 보기엔 그분들은 한 십만 불 받았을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 오천 불 주고.
어. 세상에, 세상에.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또 이제 일도 없으니까 오천 불 받고 그 회사에 볼모로 잡혀가지고 일을 했죠.
어. 그렇죠. 아 예.
한 뭐 한 달 정도 매일 밤새고 하다가 당선이 된 거예요.
음음. 그 프로젝트가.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야마사키에서 사람이 필요하죠.
그니까 이 정직원으로 스카우트.
예, 예, 정직으로 스카우트 하니까 우리 이제 파트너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쵸. 인제 파트너 뺏기는 날 두고 어디 가냐.
어떻게 너 날, 예, 어디 가냐. 그래서 내가, 내가 빌려준 돈 삼만 불 갖고, 그 다음에 돈 안 받아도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중에 또 같이 협업을 하자.
어. 아. 그쵸.
이러면서 이제 빠이빠이를 하고, 야마사키 들어왔는데 바, 바로 이제 저는 그 대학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러면 이제 완전 신입사원인데 저는 파트너였기 때문에 시니어 디자이너가 된 거예요, 졸지에.
어. 예. 그렇죠. 예. 그쵸. 그러니까 입사함과 동시에 시니어 디자이너.
예, 동시에 거의 무슨 과장급이 된 거죠.
와. 예.
그래가지고 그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시니어 디자이너가 되니까 제가 이제 굉장히 일을 많이 해야 됐었어요.
맞아요. 어. 예.
근데 한 군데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두 달 만에.
네. 그게 어느 회사예요?
그 신성건설이라고.
어 신성건설 저도 알아요.
예, 그 신성건설에서 제가 초기 프로젝트를 구십삼 년도에 예, 북경에 있는 빌라 프로젝트를 땄어요.
어. 예.
그래서 그게 오십만 불이었으면 꽤 컸거든요.
아. 그쵸. 그 당시에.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지고 구회장님 갔더니 구회장님은 너무 이제 좋으면서 야, 그럼 너는 앞으로 나랑 같이 일을 하자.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그분도 일을 따니까 갑자기 이제 어깨가 올라오면서 이제 우리 둘이 이제 콤보가 돼가지고 일을 많이 땄고요.
파트너. 예. 그렇죠. 아.
제 구십사 년도, 오 년도에는 거의 한 팔십억 어치를 땄어요.
그게 이제 그 정몽헌 회장이 계실 때 현대건설을 짓는 사십 층짜리 대련 시왕 빌딩이고, 북경에 또 이십삼 층 건물도 했고, 그래서 그걸로 제가 갑자기 이제 거의 파트너 레벨까지 갔고요.
네. 와. 네. 올라갔네요.
예.
예, 예.
근데 또 파트너가 되려면은 건축사 시험을 합격해야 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년 만에 제가 합격해서 구십오 년도에 파트너가 됐죠.
어, 그쵸. 그때는 이제는 이제 예. 아, 그러면 지금 우리 그 대표님의 회사 이름이, 그쵸?
예, 예. 예.
와이 케이 에이치잖아요.
와이케이에이치인데요.
그러니까 뭔 야마사키 쿠 홍 어소시에이츠.
야마사키 쿠홍 어소시에이트, 예, 어소시에이트의 줄임말이고요.
예. 그 야마사키 건축사무소에서 한 것 중에서 정말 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세계무역협회, 네, World Trade Center.
월트레이드 센터. 음.
거기에 관련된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프로젝트가 야마사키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사오십 명 되는 회사가 전 세계에서 일 등을 했으니 대단한 사건이었죠.
그렇죠.
근데 그거가 당선이 된 이유가 사실은 그 Port Authority라고 항만청이 주인이었는데, 어, 거기에 construction budget이 오십 층짜리 네 동을 짓는 거였어요.
그렇죠. 음, 음. 예. 네. 네.
예. 근데 야마사키가 나는 백십 층짜리 두 동을 그 가격에 지어주겠다.
<laughs> 예. 어.
그래 당선이 된 거예요. 그 대신 엄청난 크기의 광장을 로월 맨해튼에 제공을 한 거죠.
예.
시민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는 많았지만 아무래도 저는 그래도 굉장히 아름다운 빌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timeless 건축을 하신다고 이제 많이 제가 여러 인터뷰하신 거에서 뵀는데요.
네네네, 네. 네, 네.
그 timeless 건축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실래요?
그 timeless는 제 건축 모토이기도 하고요.
네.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저, 저는 얼마나 오래 버티냐는 것 같아요.
오케이.
보시면 파르테논도 그렇고 다 버텨서 우리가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럼요. 예.
인류 역사를 봐도 그렇고 얼마만큼 오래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관리가 잘 되는 건물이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위해서는 재료와 공법이 중요하고요.
어허. 그렇죠. 어. 음. 예.
또 관리가 잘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약간, 약간 패셔너블한 건물이 있잖아요.
아하. 네. 네.
뭐 이렇게 뭐 건물로 말하면 많은 장식을 집어넣고 한다는 거는 오래 못 가거든요.
그렇죠. 어어.
예, 그러니까 그 건물의 가장 그 에센스를 피규어 아웃하고 그거에 충실한 건물이 timeless인 것 같고요.
당연히 못 가죠. 예. 네. 음흠.
저는 근데 그래서 사실 루이 칸이라는 건축가하고 야마사키 건물이 되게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비례도 좋고 그 다음에 재료를 특별하게 잘 썼어요.
어허.
그래서 오십 년 된 건물도 지금 가보면 야마사키 건물이 되게 아름답거든요.
아름다워.
이제 그런 어, 비법이 있는 것 같아서 아, 저도 좀 그런 건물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이제 얘기를 생각을 많이 했죠.
아. 어. 어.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정말 그 스승, 네? 야마사키님을 잘 만나신 것 같네요.
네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그쵸? 네.
처음 우리 뵀을 때도 오늘 제가 축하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진짜 이천이십사 년 진짜 잊지 못할 해잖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그 에이아이에이 명예회원이 되셨고 미국의 건축가들 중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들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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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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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어떻게 된 과정 같은 거 좀 설명 좀 해주시고 그 의미 같은 거요.
그 원래 그 미국에 미국 건축사협회가 한 거의 십만 명 가까이 돼요.
네. 네.
근데 멤버가. 근데 그 중에서 한 이, 삼 퍼센트에게 주는 그 펠로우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 어.
그리고 여섯 개 분야로 나뉘는데 첫 번째 좀 어려운 게 디자인이고 두 번째는 이제 실시 설계, 설계 기술 관리, 그다음에 세 번째는 건축사협회에다가 관여된 사람들, 그다음에 공공 서비스, 정부 관련 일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뭐 자원활동, 봉사했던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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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허. 그쵸. 어. 어허. 음흠.
그래서 사실 그, 그 중에서 디자인은 이제 건- 건축사들이 받기 제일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예. 그렇죠.
올해 한 스물여섯 명 받았나 그러는데, 그런데 제가 자- 재작년에 샌프란시스코의 대상을 받았어요.
예.
아마 그래서 이제 저를 recommend, 예, 예, 예.
아, 예. 샌프란시스코 챕터에서 추천을 또 해갖고, 어.
그래서 건물이 저희가 디자인한 건물이 대상을 받아서 그 때문에 추천을 한 것 같고요.
예. 너무너무 멋있죠. 이 책을 보고 제가 정말 감탄을 했는데요.
네, 네.
이 책은 이거 어디서 만든 책이에요?
어, 이미지 퍼블리싱이라고요.
네. 예. 네.
되게 유명한 이제 출판사인데 뭐 한 팔십 년대부터 이렇게 Master Architect라고 해서 그 건축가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데,
예. 네. 아하, 예. 그럼 여, 그 출판사에서 또 우리 대표님 컨-, 컨택이 온 거예요?
예, 예, 뭐 예전에 사실은 야마사키를 만들겠다고 이제 몇, 한 십몇 년 전에 왔었는데 <laughs> 그분이 이제 예, 그분이 아니 그리고 이제 이걸 추천하신 분이 또 어, 기다리다가 돌아가셨대요.
네. 어. 네. 돌아가셨죠. 어. 어. 어.
이, 이, 이 퍼블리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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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서 그 부 퍼블리셔가 전화 오셔가지고 야, 왜 너네들 왜 연락이 없냐.
어. 어.
그래서 아, 야마사키 지금 이제 이름을 바꿔서 와이케이치로 하고 제가 대표다 그랬더니 그러면 네 이름으로 하자.
아. 어, 어. 예. 그쵸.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이제 심사를 해보니까 뭐 제가 좀 뭐 괜찮았나 보죠.
어. 어.
그래서 예, 예.
아, 그렇죠. 어, 이거 정말, 어, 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년에 걸쳐서 편찬해서 냈고요.
이 년에 걸쳐서 나온.
예, 예. Repetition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반복적인 요소.
어허.
근데 음악도 바하나 아주 유명한 그 작곡가들 보면 repetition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예. 예. 그쵸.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쉼표입니다. 그래서 void가 있어야 되니까 그 건축도 void가 되게 중요한 요소고, 그 다음에 이제 sense of surprise라고 건물이 이렇게 아주 낮은 곳을 갔다 갑자기 높은 곳에 나와야지 느낌이 좋은 거죠.
어, void가 있어야 된다. 어. 그렇죠. 어. 어. 어허.
그 조, 조그만 이제 그 거리를 가다가 피렌체 같은 데서 광장이 나오는 느낌과 똑같은 거죠.
그쵸. 예, 예. 네. 음흠.
이게 sense of surprise.
어허. Sense of surprise. 대표님한테 꼭 물어보고 싶은 게요. 음. 대표님은 건축은 음악, 또 음악에서 특히 그 오케스트라의 conductor 같다고 얘기하셨는데요.
네.
그 함수 관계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실래요?
네, 네.
건축하고 음악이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어떻게 설명 좀 해주세요.
우선, 우선 건축을 배우려면 우선 이제 도면을 그릴 줄 알아야 되잖아요.
예. 네.
근데 이 건물이 평면, 단면, 입면으로 그려가지고 사실은 쓰리디로 이제 생각을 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일반 사람은.
그럼요. 예.
그렇게 도면화 시켜서 그게 지어지고 지어진 다음에 공간을 봐야지만 이제 아, 이게 뭐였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음악도 마찬가지로 작곡가가 오선지에 쓰잖아요.
그렇죠. 음흠, 네. 그렇죠. 음표를 그려야죠.
예, 그리고 뭐 이건 피아노, 이건 바이올린 뭘 했는데 그거를 그냥 음표만 봐가지고 모르거든요.
어. 어. 그렇죠. 어.
음악이 이제 플레이가 됐을 때 비로소 그 사운드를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음흠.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그 공간과 사운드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 프로세스도 비-, 비슷하고요.
아하. 예.
그리고 배울 때도 음악을 먼저 읽을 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건축도 도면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자체가 저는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하. 음. 아하.
건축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한 열 개 정도의 다른 분야가 들어가거든요.
세상에, 어.
도시, 예, 습, 그다음에 토목, 구조, 기계설비, 전기설비, 소방, 통신, 뭐 조경, 인테리어.
도시, 예. 어허. 어허. 그거 다 알아야 돼요?
그걸 거의 다 이제 어렴풋이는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각종 업체들이 협력업체들을 지휘하는 이제 그 역할을 가진 사람이 건축가인데, 어, 그래서 이 많은 협력업체 이끌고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지휘자가 여러 개의 악기가 갖고 있는 그 정신과 하모니를 다 이끌어내야 되거든요.
어허, 예. 음흠. 네. 예. 어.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약간 지휘자도 마찬가지고, 내가 오보에를 뭐 부를 줄 몰라도 그 사운드하고 그거하고 이거하고 어떻게 연관이 된가를 잘 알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엄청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 어허. 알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 당신의 니즈가 뭐냐.
예. 아하.
이거는 뭐 돈을 벌기 위한 건물을 지을 거냐, 아름, 아름, 예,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 거냐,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것 등등이 많은데 그걸 다 들은 다음에 약간 시-, 에, 심리학자처럼 인터뷰를 하고 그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이제 건물을 설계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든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은 좋은 건축물이 나오게 되게 힘들어요.
어. 공익성이냐, 심미적이냐. 예. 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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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삼위일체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건축주, 그다음에 건축가, 그다음에 시공자가 삼위일체로 좋은 생각과 좋은 코-, coordination이 돼야지만 좋은 건물이 나오고.
어. 어. 아하. 이태리 가셨을 때는 요리도 좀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네. 예.
그렇게 여러 분야를 섭렵한 게 건축할 때는 그게 다 용솟음 쳐서 어우러져 나와요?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내가 인생을 너무 허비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은 하나도 도움이 안 된 게 없어요.
아하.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뭐 biochemistry 공부했을 때나 요리 공부했을 때나 뭐 와인을 공부했을 때나 모든 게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프로그램을 이제 생각을 하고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모든 걸 다 알아야 돼요.
그리고
건축가들, 건축가들이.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은 좀 쉬실 틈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뭐 하나를 봐도 또 네.
그러니까 예, 그 삶 자체가 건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전, 건축이 way of life가 된 거죠. 그냥 지나가더라도 좋은 게 있으면 사진 찍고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예. 그렇죠. 예.
왜냐면 건축이 되게 희망적이잖아요.
그렇죠. 어, 어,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운 걸 만들어내는 거니까 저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의사가 됐었으면 난 항상 방에 틀어박혀가지고 아픈 사람들, 예?
예. <laughs> 어, 그리고 이 사람 생명을 갖다가, 예.
네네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많았을 텐데 저는 항상 희망에 차 있거든요.
어. 예.
긍정적이고, 아, 내일은 또 누가 올까?
그렇죠.
어떤 프로젝트를 만, 네네네.
어떤 프로젝트를 또 하게 될까?
네. 그래서 되게 재밌는 생- 삶 같습니다. 네.
피아노를 치신다는 거 할 때 참 감동을 받았고, 또 얼마 전에 그 티비에 나오신 거 보니까 그 피아노 치는 거 제일 좋아하시는 곡은 어떤 곡이에요?
<laughs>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쇼팽 곡을 되게 좋아해요.
아, 예.
아니, 쇼팽은 그 피아노에 아주 적합한 작곡가였다. 피아노만 위해 살, 살았던 작곡가 같아가지고요.
그렇죠. 어, 어.
굉장히 다양한 이제 뭐 여러 가지 장르도 있고, 그다음에 좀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곡을 작곡을 해서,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요새 아- 아직 스킬이 딸리다 보니까 제가 그만둔 게 팔십사 년도거든요.
음. 음흠. 어. 어허. <laughs> 네. 어허, 그쵸. 어.
근데 이제 우리 애들이 다 이제 졸업을 하고, 그래서 미국에서 그 동독에서 만든 그 이 점 칠오 미터짜리, 이백칠십오 미터짜리 거의 삼 미터 되는 그랜드 피아노 우리 사무실에 갖다 놨어요.
어허. 네. 어, 예. 그 다음에 그 대표님과 관련해서 제가 항상 느끼는 게요, 감성적인 면을 참 중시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건축에 있어서의 그 감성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건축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 problem solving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어, 내가 이 정도 돈이 있고 나는 이게 필요한데 어떻게 하면 지을까?
음흠. 네.
근데 방향이 많잖아요. 그걸 이제 점점 점점 이제 question answer를 통해 가지고 이제 좁혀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저희가 아, 우리는 예술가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절대 받아줄 사람 없거든요.
그렇죠. 음흠. 네. 어, 어, 어.
건축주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다 그게 니즈가 다 적합이 되면 건축, 건축주들은 아, 내 거 랜드마크적으로 만들어주지 그랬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어허, 어, 어.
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는 그래서 항상 그 트로이 목마처럼 저의 의도는 숨긴 채 다른 쪽으로만 이제 약간 테크니컬 쪽으로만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렇죠. 어. 예. 예.
이거는 뭐 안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몰고 가는 거죠.
어. 어허. 그렇죠. 어.
그랬을 때 성공률이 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몇백 개를 설계했지만 마음에 드는 게 몇 개 안 되거든요.
세상에.
왜냐면 이게 아까 말했지만 삼위일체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아까 말한 그, 그 musical notation에 의해서 뭔가 좀 절제를 하고 그 기본에 충실하다 보면 아름다움이 나오는데, 우리가 막 의도적으로 뭔가 막 화장을 하고 뭐 붙이다 보면은 좀 이렇게 오래 못 가는 건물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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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음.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제가 주위에서 사람들 만나보면요, 건축가 되고 싶어 하거든요.
<laughs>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건축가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정말요?
예, 예.
저도요?
아니 저도 사실은 늦게 시작했잖아요.
어. 어.
근데 건축이라는 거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way of life니까 뭐 여러 사람들이 아니면 집 꾸미기 좋아하고 아름다운 거 좋아하는 그 그분도 건축가지, 일종의.
예. 그쵸. 어. 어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공부를 하려는 학생들은 우선 인내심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하루아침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아하.
음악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맞아요. 어.
어, 인내심이 되게 필요하고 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자연의 그 아름다운 미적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있는 거 필요한 것 같고요.
인내심. 감각. 아, 아. 어. 그다음에 호기심.
어, 호기심도 중요하죠. 예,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그 끈질긴 인내와 아름다운 공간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사물을 관찰하는 그런 삶의 태도, 관찰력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음흠. 아, 그쵸. 관찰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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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간이 그 삶에 어떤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은 느끼는 건 다 똑같아요. 사람은 다 똑같은데 이렇게 좀 너무 낮은 데 있으면 잘 이렇게 누구한테 억압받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아, 아, 아. 답답하죠.
예, 답답하고 느낌인데 아까 제가 그 sense of surprise라고 그랬지만 또 다 넓은 공간에만 있으면은 그거의 느낌을, 공간이 주는 그런 편안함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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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거든요.
아, 아, 어. 네. 못 느끼죠. 어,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음악처럼 되게 여리게 갔다가 강하게 갔다가 이런 공간의 흐름이 필요한 것 같고요.
아. 리듬?
네네.
아.
그리고 좀 사실 집 같은 거는 되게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집을 설계할 때 제 입장에 설계하는 게 아니라 그 건축주 입장에 생각을, 생각을 많이 하죠.
어, 어. 아.
어, 뭐 어떤 공간을 원하시는지, 소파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원하시, 아.
그러니까 너무 아름답고 그냥 rigid하게 해서 굉장히 뭐 비앤비 이탈리아에서 만든 어마어마한 좋은 소파지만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예. 예. <laughs> 네.
예, 이분은 되게 편한 의자가 편할 수도 있고.
그렇죠. 아.
근데 그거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좀 더 아름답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음흠.
또 어떻게 했을 때 우리가 편하게 느껴질까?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는 편이고요.
정말 그 수작을 그렇게 많은 작품을 남기셨는데요.
네.
또 앞으로도 계속 또 해나가실 거고요.
네네네.
가장 인상적인 또 가장 이거는 꼭 얘기하고 싶다 하는 그런 프로젝트 하나 있으세요?
어, 전 딱 두 개가 좀 인상에 남는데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하나는 제기동에 있는 법화정사라는 절을 설계를 했는데, 예.
예. 절을 설계, 와, 어.
근데 제가 크리스찬인데 절을 설계하니까 쉽지 않, 쉽지 않았는데 아무튼 그것도 또 하나의 스토리고요.
네. 어떻게, 예. 예.
근데 어, 그 건물은 허가가 나 있는 상황에 있는 건물을 다시 이제 패키징하는 작업이었어요.
예. 어허. 네.
근데 이제 뭐 저희가 당선이 돼서 일을 하다가 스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건축 펀딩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네. 어, 세상에.
그래서 저희 아이디어는 펀딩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는 거였거든요. 근데 아, 이것도 건축의 한 부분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하게 된 프로젝트.
어.
그 또 하나는 이제 그 힐마루 컨트리 클럽이 예, 예, 근데 저 그게 한 십 년 걸린 프로젝트예요.
예. 그 말 알아요. 어, 어. <gasps> 십 년 걸린 거예요.
예, 허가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on and off로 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 길다 보니까 지치기도 했고 그다음에 또 그 근데 이제 아무튼 회장님이 너무나 그 골프에 대해서 아주 잘 많이 아시는 분이어가지고 그분한테도 많이 배웠고요.
어, 어, 어. 음흠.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또 뭐 Public이다 보니까 많은 돈을 쓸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버젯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 그러니까 주어진 버젯 안에서 어떤 부분에다 힘을 줄까.
당연하죠. 어. 아하.
근데 그거를 이제 블루머 리먼이라고 스위스 목재 중목 구조 업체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네. 아하. 아하.
그래서 사실은 포커스를 그 entry에 맞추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sense of surprise, 그러니까 처음에 낮게 들어가다 갑자기 어마어마한 그 저기 그 로비 공간이 나와서 처음에는 다들 뭐라고 그러더니 요새 다 좋아해요.
어허. 그렇죠. 네. 네. <laughs> 좋아하죠.
그냥 예, 그냥 높, 높은 공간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런 공간들이 사실 여러 협업을 통해서 만들다 보니까 제 인상에 남는 것 같고요.
어, 어. 그렇죠. 예.
사실은 건축가가 아, 이거 내가 다 했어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열 개 어, 협업 업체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건축주 인풋도 있어야 되고, 시공사하고 맨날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작품이 내 작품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작품이죠.
예. 음음. 그렇죠. 어. 예. 진짜 협업의, 협업의 결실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앞으로의 계획, 또 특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어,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삼십 몇 년째인데 이제 올해 이제 환갑으로.
네.
근데 우리 예일대 교수가 그러더라고. 건축은 육십부터다. 그 지금까지 이제 practice 한 거고요.
<laughs> 그렇죠. 어.
근데 practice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그래서 저는 그냥 뭐 다른 거 보지 않고 뭐 닥치는 대로 했거든요.
어.
한 육백 개 설계하면서 집서부터 쇼핑몰부터 high-rise부터 안 한 게 없는데, 저는 제일 관심 있는 부분이 뭐냐면 건축물이 이 환경 친화적으로 에너지가 필요 없고 그다음에 autonomous하게 자기가 영원히 관리가 될 수 있는 건물을 어떻게 만들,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음흠. 네. 어, autonomous하게. 예, 예. 예.
그래서 요새 그 저희가 이제 같이 얘기하는 부분이 에너지 glass라고 커튼 wall 있잖아요.
네. 어, 예.
유리에서 거기서 이렇게 태양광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제품도 나왔고요.
어. 어. 그러면 신소재 개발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응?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그래핀이라고 세계, 세상에서 가장, 예, 가장 그 이제 뭐 강한 물질인데 이걸 통해 가지고 어, 많은 에너지가 필요 없는 뭐 heating, cooling, heat pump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설비를 한다든지.
아. 네, 그래핀. 예. 음흠. 네. 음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그런 유닛을 어, modular로 만들어서 만약에 그게 이제 autonomous하게 heating control이 다 되는 건다면은 뭐 정글에 갖다 놔도 되고, 그다음에 뭐 에스키모가 써도 되고 뭐 이런, 예.
어허. 된다면? 네. 그렇죠. 어. 그렇죠. 뭐 로케이션에 전혀 지장을 받지 않겠네요.
네네. 그러면 또 난민들도 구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만 만들고 가장 저렴하게 만든다면 이런 집 문제라든지 세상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 그 홍태선 건축가님이랑 정말 여러 얘기를 하고 막 시공을 날아다니면서 또 정말 예술과 과학 사이를 넘나들면서 정말 인터뷰하면서 많은 걸 배웠는데요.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아주 insight가 되었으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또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다음에는요, 좀 요리, 네?
네. <laughs> 네네네.
그쪽 좀 예술 쪽에 좀 더 또 포커스를 둬서 얘기를 해주실 수 있겠죠?
네네, 그렇게 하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곧 다음에 만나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날
À bientôt.
À bientôt.